차 없을 때는 내가 전기자 자전거 있잖아. 그거 타고 데려다 줬어.
네.
유명한 거. 버스 타고.
버스에 좀 사람이 많고 막 이러니까 한국에 전기자전거 많이 타서 진짜 오래 삶았나 봐. 얼마를 먹는데?
우리 먹고 취해?
도수가
소주로 갖고 와. 왜? 소주를 가득 먹어?
소주로 먹고 취하면 토를 해.
아, 소주를 얼마나 먹는데?
취하려면 한 병 반?
그거 먹고 토한다고?
어.
안 받네.
어, 안 맞네. 그리고 맛있대. 아우, 맛있다 이게 아니라 쓰고 괴롭잖아.
아니야.
너는 아무것도 안 먹었어? 반찬 하려고 콩나물, 뭐 두부, 시금치 다 썩어가고 막 이렇게 하던데.
우리 동네는 한 팩이야. 알아서 해야겠다.
그래?
응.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잘하네. 너도 2번 뽑았다고?
응.
왜 2번 뽑은 사람이 이렇게 많냐고.
그러니까 됐지. 바보 아니야?
아니, 내 주변엔 다 2번이래.
그래.
그러니까 왜 2번이냐 물어봤더니 하도 번복을 많이 하고 그랬더니 뭐라 그러는지 알아? <laughs> 댓글에 삼겹살도 저렇게 뒤집으면 <laughs> 뺨 맞는다.
나 못해.
언니도 2번 뽑았어요?
말 안 해.
<laughs> 2번 뽑았구만.
말 안 해요. 2번이야. 너는?
나? 아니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지. 나는 99번 뽑았어.
그러니까 된 거지.
야, 1. 몇 프로밖에 차이 안 나.
아, 그니까.
그 안에 니네들이 있는 거야. 니네들이
깜빡이도 넣어줘야 되지 않아?
넣어도 돼?
아, 지금 좀 이따 땡기도 안 올라왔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먹었어.
많이 하셔. 아, 감사합니다.
배고파가지고.
지금 시간이 저녁 먹을 시간인데.
늦게 일어나가지고.
됐어요? 우리 33년째.
33년이면은 12년 우리 고등학교 때였네. 나라에서 해주는 옷 입어야지 이제. 안 먹여주고 나라에서 다 해줄 거 아니야. 노후는 보장됐네. 내가 조금 날씬하고 예뻐야지 영상도 자주 찍고 하는데 이게 살이 찌고 이러니까 뭐 옷 입기도 그렇고 입을 옷이 없으니까
좀 빼. 좀 빼.
좀 빼는 게 아니라 10kg 빼야 돼.
먹고 나면 빼야지, 어떻게.
맞아.
연예인들도 자기 관리하고 얼굴도 포장하고
그러니까 관리해야 돼.
관리해야 돼.
지금 환율 올라가지고 그나마 조금 수입이 오르려나? 아우, 다 대통령 덕이야.
연예인들이
환율도 올려주고.
괜히 버는 게 아니야. 다 자기 관리하는 거라니까 공짜 아니라니까.
그러게. 그러게.
먹고 싶은
하는 거라고.
지금 뭐 오징어도 나오고 뭐 별거 다 있지만. 대표.
발표해?
지금 뭐 여의도 난리 났겠다. 너 여의도 갈 거야, 광화문 갈 거야? 너 우리 고등학교 때 뮤지컬 보러 간 거 기억 안 나지?
응, 응,
안 나? 단체로 갔는데 기억이 안 나? 그 임창정 나온 것도 모르겠네?
응.
뭐지? 에비타.
내가 네 애미다, 씨.
에비타라고, 에비타. 에미가 아니라, <laughs> 에미타가 아니라. 임창정이 가수로 데뷔하기 전이었는데 노래를 너무 잘해가지고 어머, 쟤 노래 되게 잘한다 했는데 걔가, 나 걔 얼굴을 알았던 게 우주인인가 외계인인가 무슨 드라마에서 아역으로 나온 애였어.
뮤지컬 나왔어?
그랬더니 쟤 연기했던 애가 저렇게 노래를 하네?
그 군인 영화,
이랬지. 군인 영화? 뭔 군인?
그 영화 처음 나온 거. 그 뒤에, 그 뒤야?
아, 남부군? 남부군이 아니지. 저거지. 남부군에서도 나오나?
어.
거기서 나오는 거 아니야? 여명의 눈동자에서 나온 거 아니야?
그건 드라마고.
드라마 거기서도 나왔어.
어, 어, 그래.
남부군에서도 나왔나? 북한 사투리 쓰면서.
응.
<laughs> 추우니까 젓가락질.
어, 난 괜찮아.
아, 아.
딱 좋아. 뜨뜻하게 입고 있어.
너는 뭐 얼어 뒤지진 않겠지. 추운 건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서 달달달달달달. 핏줄을 아픈 거야. 신우염이랑 같이.
아, 아픈 것도 아니고 무슨.
그러니까 신우염이랑 겹쳐가지고 등허리 아프지, 허리 아프지, 배 아프지. 미치겠는 거야. 젖이 이만해. 젖꼭지를 누가 비트는 것처럼 아프다니까.
어.
그러니까 2달 만에 하니 난자도 미쳤는지 늙은 건지. 전두환 사위. 지금은 롯데 사위. 근데 인물이 좋다. 잘생겼어.
무슨 사위야?
어?
전두환.
사위.
어.
근데 지금 이혼해갖고 롯데 사위라니까?
아, 진짜? <laughs> 전두환
걸어가는데 어떤 남자, 조그만 남자가 오더니, 저기 의원님 계시는데 악수하시고 가시겠니? 그래서 내가 아니요? 이랬어.
생각을 하고서 한번 얘기를 해보래. 얘가.
걔도 아까 방송하니까 없는 거지. 걔네들이 맘먹고 편하게 얘기하면은 장난 아니야.
어. 어, 나와. 그 둘이 하는데 다
그 곤지암에서 나왔던 애가 무슨 남자애, 걔가 오징어 게임에서 이병헌 동생으로 나온 애가 있거든?
많더라고.
이름이 무슨 하준인가 그래. 근데 자기가 서울 와서 깜짝 놀랐던 게 회를 돈을 주고 사 먹는 게 깜짝 놀랐다잖아. 어메, 회를 돈을 주고 사 먹어? 막 이러면서 그게 이해가 안 갔대잖아.
응.
얘가 그러니까 섬 출신인가 봐. 그러니까 내륙 지역 얘가 아니라 목포나 광주나 이런 쪽이 아니라 섬 많잖아. 아무거나 시켜.
추운데 치마는 입고 싶고, 양말은 수면 양말 신고, 미친년이 <laughs> 슬리퍼 신고?
어. 아까도 아까도 카드 낼 때 이러니까 <laughs> 왜 그러냐. 너무 추워서 그래서 옷을 따시게 입고 오지 왜 그렇게 입고 왔냐고. 아니 멋부려야 되면 어쩔 수가 없어요. 사장님하고 그 사모님하고 엄청 다정하더구만 사람들한테.
그러겠지. 그러니까 장사하지. 그러니까.
지금 살쪄가지고 이거 못 벗고 있는 거야.
그래갖고 살이 찌면 각 잡힌 옷을 입어야 돼. 그래야 좀 그나마 날씬해 보이지.
호텔은 추워, 요즘 날씨에.
아, 얼죽코라고 있어. 얼어 죽어도 코트. 안에 이거 입으면 안 돼.
아, 너?
이런 거 입으면 안 돼. 패딩 조끼 입으면 안 돼. 삐값 안 난다고. 그래서 지금 이 셔츠라니까 아까 봤잖아. 이거.
뭐 사장도 아니고 뭐 알바생인데 이거 뭐 안 됩니다.
뭔가 곤란한 일 있으면 알바해도 돼. 가서 얘기하고. 야, 다이어트 숟가락 아니야? 국물 먹으려.
아무리 먹어도 먹어도 배가 안 고파?
배가 안 불러.
배가 안 부르니까 더 먹는 거 아니야?
근데 어떻게든지 먹을 것 같아, 나는. 이게 만약에 <laughs> 먹고 배가 안 찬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먹을 거야, 나는.
스테이키.
스테이키?
응. 휴지는 기억하면서 뭐 스테이크는 기억 못해? 난 휴지 뜯은 건 기억하고.
아니, 네가 일하고 있는데 기억을 못 하냐고. 나가려고 하는데 하면 와 이러고 있는데.
이거보다 더 많아.
부럽다.
와, 아줌마 쓸어라. <laughs>
염색은 얼마나 하는 거야?
한 달에 두 번은 하지. 귀찮아.
다 좋지만은 않아. 나 염색 안 하잖아.
아우,
숟가락은 네 거만 챙겼냐, 이년아?
스테이크니까. 치킨이고 뭐 시키는 것도 내 돈으로 시켰어요. 이러는 거야. 아니, 이거 먹고 싶어서 그래. 갈비탕도 10팩 시켰더니
나 이거 메추리알인 줄 알았어. 메추리알에 와사비네 했는데 마요구나. 괜찮다, 야.
음.
왜냐면 소고기 자체가 비싸잖아.
음.
그러니까 이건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거야.
이게, 버섯 이런 거나 좀 사다가 하면 되잖아. 쓰레기차를 먹는지, 돼지를 줍는지, 회사 안 다니는 사람이 어딨냐.
그러니까 어머, 걔 박서연이 예뻐?
박세현이야!
딱 박서연이야?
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몇 살이야 걔가?
그러니까 43살인가?
몇 년생이야?
몰라. 걔는,
82년생이나? 걔 얘는 키가 몇이야?
걔? 몰라? 나보다 클걸? 하고, 애기 작가에. 세 명이하고, 아가씨야, 그냥 딱. 그 나이에 아줌마가 아니야. 그 나이라도 아가씨야. 아니, 44 아가씨라도 뭐 요즘에 뭐 이러잖아? 아니야.
편의점 사장님이 남자 소개시켜준다고. 그러니까 저는 아니고요. 친구 해줄게. 그랬더니 아, 언니 정도만 돼야 된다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야. 나 정도가 되는 게 뭐예요? 그랬더니 걔 옆에는 예쁜 여자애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왜? 뭐 하는 애인지도 모르고.
왜 몰라? 회사 다닌다니까.
회사는 씨 나도 회사 다녀. 너도 회사 다니고.
아이씨, 그런 회사가 아니라 지금 영상에서는 자세하게 얘기할 수는 없고 일단은
찍고 있어?
주식 하지 말고 할 거야?
주식은 조금 더 해야 돼. 지금 계속 물 올라가지고.
주식 공부할 생각은 없고?
없어.
감이야?
쉽게, 어.
감초?
이게 이제 대박 아닌 쪽박이야. 잠깐 쉬어야지. 어떻게 없는데. 네 말대로. 빚내 살 순 없잖아.
워런 버핏이네?
어?
워런 버핏.
어. 내가 할게.
뭔지 <laughs> 어, 네가 해.
내가 할게. 아니, 벌꿀 먹으면 시킬라 그랬지.
벌꿀이 뭐야 근데?
어? 네가 벌꿀 있잖아.
몰라. 옛날처럼 저기요! 맥주 하나요. 이래야 되는데.
뭐 시킨 건지 본 건지.
어. 내가 잘못 눌렀는지 시킨 건지
벌꿀 먹을 뻔했어 너.
짜증에 못 이겨갖고 짜증이란 짜증은 다 내고 지랄땡이를 하니까 그러지 말고 다시 깔아보고 자, 봐, 되잖아. 왜 이렇게 화를 내냐고.
급한 거야 우리는 그냥.
그러니까 너는 화가 많다고.
답답하고 답답하고 급하고.
그러니까 내가 이런 것까지 해가면서 해야 되냐 이건 거야. 전화해갖고 여기 어디니까 갖다 주세요. 이러면 될 걸. 도대체 어떻게 생산성이 높은 건지 나는 모르겠다는 거야. 우리 언니는 우리 아빠한테 삐삐 보내는 거를 얘기를 해줬단 말이야. 강습을 해줬어.
뭐를 보내?
삐삐 치는 거. 아빠, 이따 삐삐 번호를 누르세요. 그럼 띠 하고 나면 우리 집 전화번호를 누르면 되는 거예요? 그때 그랬다고. 그러니까 우리 어릴 때도 그게 아무것도 아니었잖아. 문자 보내고 뭐하고 네이트 온하고 컴퓨터하고 뭐하고. 근데 이게 아니야.
너무
새로운 거를 받아들일 지능이나 이게 없는 게 아니라 피곤한 거야. 그 자체가.
생활이 말이 되냐?
그러니까 옛날에처럼 띵동 누르면 여기 맥주 하나 주세요. 뭐 해주세요. 이러면 될 걸 굳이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이게 싫은 거지. 우리 아파트 단지에 이거 책자 있잖아. 배달료 없는 거. 오, 이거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근데 이거는 무슨 배민을 깔아가지고 무슨 최저.
배달비 얼마인지 보고 요기요가 싼지.
아! 그러니까 피곤한 거야 그게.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 과연 이게 편리한 게 맞는 건지 도대체 누구를 위한 편리함인 건지 모르겠다니까. 그냥 메뉴판 딱 갖다 주고 이거랑 이거랑 주세요 하면 끝나는 거를 굳이 이거 발을 이렇게 넘겨가면서 이거를 봐가면서 우리를 위한 게 아니야. 소비자를 위한 게 아니야. 워낙 인건비가 비싸니까 그럴 만도 한데 그거를
그거 6개월 1년이면 본전에 뽑는데 기계값 나온대.
소비자가 감당을 해야 되는 이유를 모르겠다는 거야. 나는 사람이 필요하지 않아. 그러니까 그거 그 뭐라 노동 집약적인 말하면 은행 가면 돈 세는 언니들
그냥
국채콜로 접어가지고 10장 은행이 없어지지 점점.
어. 상품이나 누가 뽑아?